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류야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가람이를 잃어버린 지가 벌써 오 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백방으로 가람이를 찾아서 헤맸지만은 아직도 좋은 소식을 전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 처음에 가람이가 사라진 걸 알았을 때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정말 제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곧바로 산막 주변을 그리고 가까운 인근 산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산속이라는 이런 지형적 특성 때문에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삼십만 원씩 들여서 개를 또 전문적으로 찾아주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드론을 동원을 해서 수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숲속으로 들어간 개를 드론으로 찾는다는 것이 한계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포기를 하셨고요. 또 그리고 가람이의 이 털빛이 자연에서 완벽한 보호색을 띠기 때문에 찾기가 더욱 쉽지 않았습니다. 일전에 제가 잠시 보호했던 공주라는 개가 있었습니다. 공주의 견주분께서 개를 데리고 사냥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생각이 나서 그분에게 달려가서 지피에스를 좀 빌렸습니다. 지피에스, 지금 이게 지피에스인데요. 이 지피에스를 빌려서 위치 추적이 되는 것인데 산이 목에하고 담이 목에 채우고 나서 추적을 했는데 이 지피에스의 추적 범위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 범위를 넘어가면은 이 개들이 산속으로 빠르게 이동해 버리는 바람에 이것도 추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호루라기를 불고 가람이 이름을 부르고 이 산속을 찾아다녔는데 개가 부르면은 평상시에는 오는데 오지 않았습니다. 오지 않는 이유도 있겠죠. 가람이가 만약 새끼와 함께 있다면 본능적으로 은신을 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탈길과 은신할 만한 곳을 바위 밑이라든지 이런 곳 위주로 찾아다녔습니다.
낙엽하고 눈이 얼어붙어서 미끄러운 길을 헤치고 다니다 보니까 여러 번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돌에 부닥치기도 했습니다. 온몸이 곳곳에 멍이 들고 뭉치지고 했지만은 이 골든타임을 놓칠 수 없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새벽 네 시부터 밤늦게까지 산속을 헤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좋은 소식을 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특히 시청자분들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받으면서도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저 자신이 너무나 자책스럽습니다. 이 수색을 한다는 것이 단순히 어떤 등산로를 걷는 게 아닙니다. 길이 없는 곳을 찾다 보니까 육체적으로도 한계에 부닥칩니다. 지금 몸살이 심하게 나서 고생 중이지만은 사실 육체적인 고통은 견딜 수가 있습니다. 진짜 힘든 건 마음의 고통입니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안다면 그나마 제가 이렇게 덜 힘들 건데, 가람이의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상황이 저를 끝없는 불안과 자책으로 지금도 몰아넣고 있습니다. 저의 실수로 가람이가 이런 일을 겪고 있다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더 많이 노력했어야 되고 더 신경 썼어야 됐는데 후회와 미안한 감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저는 산이를 앞세워서 온 산을 오 일간 헤매면서 정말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모두 다 했다고 느낍니다. 더 이상 제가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제는 정말로 하늘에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마음속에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작은 기적이라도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도 왔고 했습니다. 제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람이를 걱정을 해서 댓글을 달아줬는데도 그 댓글을 대할 때마다 답글을 달 수가 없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만약에 가람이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다면은 꼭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가람이가 돌아왔는지를 물어주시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관심과 걱정, 진심 어린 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람이를 찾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지만 상황이 쉽지 않다 보니 제가 심적으로 너무 힘이 들고 지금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매일 가람이를 생각하면서 죄책감과 안타까움 속에서 보내고 있는데 시청자분들의 걱정스러운 질문에 답하는 것조차도 제가 버거운 순간이 많습니다. 참 저 자신을 많이 돌아봤습니다. 유튜브를 그만해야 되나? 정말 개를 키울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있는 개들도 사실은 저한테는 버겁습니다. 그래서 한 세 마리 정도만 가람이가 안 돌아온다면 한 세 마리 정도만 키우고 싶습니다. 소풍이도 가람이 새끼 두 마리만 키우고, 산이하고 가람이 새끼 두 마리만 키우고, 소풍이는 우리 아들이 또 너무 좋아하니까 아들이 키우고 싶다고 하니까 아들한테 보낼 예정입니다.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가람이가 돌아오게 되면은 제가 꼭 먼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하시고 안타깝고 힘이 들겠지만 같은 개를 키우는 입장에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가람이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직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틈나는 대로 찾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들개들이 보면은 전부 진돗개거나 진돗개 혼종견들이 들개들이 많습니다. 다른 개들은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진돗개들은 원시 자연견종이기 때문에 환경에 적응하는 힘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기대 이상의 능력을 발휘하는 게 진돗개입니다. 저는 그것을 알기 때문에 끝까지 가람이를 찾아보고 또 기다리겠습니다. 유튜브 활동을 계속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께 받은 사랑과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제가 일 년 넘도록 올 수 있었지만 지금은 제 마음의 여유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다가가기를 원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저를 믿고 지켜봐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은 영상의 주기가 조금 느려지더라도 조금 제가 조금 안정될 때까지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람이가 어디선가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바라고 저도 지치지 않고 기다리겠습니다. 정말 이제 제가 영상을 제작한다면은 좀 이것을 계기로 해서 터닝 포인트를 좀 갖고 싶습니다.
그동안의 어떤 정보 위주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제가 그럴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제 생활 위주로 그냥 개들의 노는 모습만 보여주고, 어차피 제가 뭐 조회수 신경 쓰고 이 유튜브를 통해서 큰 수입을 창출하겠다, 이런 목적으로 이 풍류야초 채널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방향을 좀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개를 잘 관리하지도 못하면서 개에 관해서 조금 오래 키웠다는 것만으로 감히 제가 시청자분들께 주제넘게 이런 정보를 또 전달을 하려고 했다는 부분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풍류야초 채널이 이렇게 제 의도와 상관없이 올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더 좋은 시간을, 자숙의 시간을 가지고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좀 더 가벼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